안녕하세요. 행운을 제이스입니다. 십이월 이십사일이고 이제 이십오 년 어, 시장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내일은 또 크리스마스고, 일단 산타가 오지를 않았네요. 산타가. 그리고 종목들도 어, 좀 많이 상승한 종목 많이 상승했는데 대체적으로다가 분석을 해보니까 그렇게 많이 상승한 것 같진 않아요. 지금 봤을 때 어, 요게 이제 야, 원익홀딩스는 제가 이십 년도에 삼천오백 원에 추천한 건데 지금 삼만 원대니까 어, 거의 텐버거, 텐버거 나오는 애들이에요. 어, 지금 일 위부터 백 위가 이게 일월 이일, 일월 이일 종가 기준. 요거는 케이알엑스에서 뽑은 거기 때문에 어, 어, 케이알엑스 정보, 어, 데이터 시스템 증시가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뽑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어, 시작, 어, 시가를, 어, 시작을 일월 이일, 일월 이일부터 오늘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해서, 어, 시작 요때 가격하고 오늘 종가 그래서 요걸 했을 때 가장 많이 오른 종목 천삼백, 그러니까 일 년 동안에, 그러니까 일 년, 일 년은 안 되지만 일 년이라고 가정했을 때 일 년 동안에 천삼백십오 퍼센트가, 어, 오른 겁니다. 그러니까는 많이 오른 거죠. 백 퍼센트가 아니라, 어, 텐버거, 텐버거 이렇게 많이 오른 거예요. 이만 오천 원, 이천오백 원인데 삼만 육천 원까지 간 거니까 엄청 올랐습니다. 이거 예전에 육백 퍼센트 수익, 어, 멤버십 중 육백 퍼센트 수익 중이신 분 있었는데, 어, 그거보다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이천 토탈 하니까는 이천팔백 몇 개가 나오더라고요. 이천팔백 몇 개. 그러니까 예전에 이천십구 년도인가? 네, 전 종목을 다 분석을, 어, 기본적으로 다 했었는데 더 많이 늘어났어요. 보니까 이천 그때가, 어, 더 많이, 그때 이천 몇 개였더라? 더 많이 늘었어요. 이천칠백 지금 팔십팔 개니까, 어, 신규 상장주까지 포함해서 더 많이 늘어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좀 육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오른 애들 말고, 어, 또 안 오른 애들, 어, 이렇게 보면은 제일 떨어진 애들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종목을 또 한번 내년에 또 좀 안 오른 종목들 중에 꼴찌 애들이 얘들이에요. 얘들이 꼴찌. 어, 얘네가, 어, 일 년 동안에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한 종목들. 어, 여기서 이제 얘가 꼴찌죠. 어, 아오, 아푸어스. 어, 얘가, 얘가 꼴찌예요. 얘가. 얘가 이 종목을 올해 사신 분은 이거 뭐 상패 막 그저기 가 있는 거 아니야? 얘 같은 경우는 구십일 퍼센트죠. 아웃푸스, 아웃푸어스. 이런 종목을 사면은 이제 아주 절단 나는 거죠. 아웃푸스 볼까요?
<laughs> 그러네. 상장 폐지 가 있네. 봐도 뭐 안 봐도 뭐 비디오지 안 봐도 어 꼴찌고요. 얘가 꼴찌고 이십육 원, 어 상패겠죠. 상패 이십육 원이에요. 얘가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제일 많이 떨어진 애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요거를 또 한번 분석을 할 거예요. 분석을 해서 분명히 여기 떨어진 종목 중에서도 어 좋은 종목이 반드시 있을 거란 말이죠. 반드시 어 있을 거라 그 종목을 한번 좀 찾아볼 거고, 그래서 어 이거를 또 콘텐츠를 해서 영상을 또 올려드릴 겁니다. 제가 연, 어 작년, 올해죠. 올해, 아, 올해가 아니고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 이십오 년 일월 초에 추천드린 종목이 어, 많이 올라갔, 많이 올랐습니다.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한 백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중에서 또 분명히 안 오른 종목 애들, 어, 그런 애들을 좀 추려서 좀 볼 거고요. 웬만한 종목은 거의 알아요. 그리고 신규주 말고는 웬만한 종목은 알고, 이렇게 일 년 동안에 아예 오르지 못한 종목들이 얘네들이거든요. 일 년 동안에. 그러니까는 거의 일 년 동안에 한 번도, 물론 뭐 올랐다가 빠진 거일 수도 있죠. 왜냐면, 어, 증시가 계속, 어, 얘가 한 번 올랐다고 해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쭉 올렸다가 다시 이렇게 또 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단순 계산을 해서, 어, 올해 안 올랐다 이런 부분보다 일월 이일 기준으로 했을 때 유지가 되냐 현재까지. 얘네들은 다 유지가 된 애들이거든요. 얘네들은 얘네들은 지금 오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뭐 사백 퍼센트. 얘네들은 일월 이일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백 퍼센트대를 넘게 올른, 오른 애들입니다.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른 애들은 이렇게 있고요. 제가 현대건설도, 어, 추천드리고 걔네들도 있겠죠. 현대건설, 어, 현대건설, 현대건설도 저 보면은 백칠십오 퍼센트 저렇게 돼 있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많이 올라가 있을 거고, 전자 같은 경우는 여기 있죠. 백팔 퍼센트 올라간 백팔 퍼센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종목들을 한번 또, 어, 좋은 종목을 찾아보면은 괜찮은 종목이 또 나올 겁니다. 그럼, 어, 그 종목을 내년에 또, 어, 분석을 자세히 하겠죠. 자세히 해서 또, 어, 저는 단타보다 장기로 다 끌어가는, 어, 그거를 원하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영상을 자주 올려드려야 되는데, 어, 영상 기다리신 분들께 너무 좀 죄송스럽습니다. 좀 시간이 죄송해가 좀 안 난 부분도 있고 또 개인적인 사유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어, 거의 한 백 개 정도는, 백 개는 영상을, 아, 올해 백 개까지 찍으려나? 한 네 개, 지금 영상이 세 개 정도를 더 찍으면은, 어, 백 개, 백 개까지는 <laughs> 이십오 년도에 영상 백 개 어, 달성을 합니다. 그러면은, 어, 그걸로 보면은 일주일에, 아, 일주일에 두 개는 올린 꼴이 되는 거거든요. 저 일주일에 두 개 정도는 올려본다고 했는데, 백 개까지 그 정도 수준으로다가 영상을 올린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이 요 구십칠 번까지 올렸고 이십오 년도에 이제 이게 구십팔 번 그리고 두 번 돌려서 백 번을 좀 채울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십오 년도에 어, 백 개를 찍었으면 그래도 일주일에 두 개 정도는 영상을 올린 꼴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어, 지금 달러 환율이 좀 너무 높습니다. 너무 높아서 이제 외환, 어, 그 대체로다가 지금 국내, 어, 외국 어, 주식을 투자한 거를 갖다가 이제 국내 주식에다가 투자를 하면, 어, 일 년 동안 투자를 하면, 어, 세금을 면제해 준다고, 어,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작, 진작부터 좀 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지금 이제, 아, 근데 이게 지금 달러가 너무 많이 올라서 금값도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 아, 너무 안 좋은 흐름입니다. 이렇게 달러가 많이 오르면은 좋은데, 어, 왜냐면 외국인들이 투자할 가치 메리트를, 어, 못 찾죠. 지금 거의 뭐 엄청나게 지금 오르니까 이제 정부에서 해외 주식 팔 국내로 돌아오면 세금 감면까지 해준다고 발표가 나왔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제 만약에 해외 주식이 국내로 다 오게 되면은 약 천육백십일억 달러 정도가 어, 국내로다가 유입이 됩니다. 그러면 환율이 좀 안정이 어, 된다고 그런 부분을 좀 정책으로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학개미들 해외 쪽으로 많이 나가 있는 그런 부분이 좀. 그리고 배당은 이제 이십육 일 날 끝나요. 이십구 일 날이 이십구 일 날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어, 배당주 하시는 분들은 이십구 일에 어, 까지, 이십, 아, 이십육 일까지 보유를 해야 됩니다. 이십육 일 종가까지 보유를 해야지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배당락이, 어, 배당락 시초가는 전일 종가에서, 어, 배당금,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얘가 오만 원이다, 배당금이 천오백 원이다, 그러면 시초가는 사만 팔천오백 원으로 시작을 해서 하락 출발하다가 이제 어, 상승이 또 나올 수 있겠죠. 이미 배당은 확정이 된 거기 때문에 개미털기를 한번 할 수도 있고, 오히려 대부분 떨어집니다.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고, 어, 근데 다시 떨어졌다가 그거를 이제, 어, 확 빼면은 어떻게 됐어요? 개인들이, 어, 쫄아서 팔겠죠? 팔면은 그거를 세력들이 싹 받아먹는 거예요. 싹. 그래서 이십육 일 날까지는 아마 배당 때문에 좀 흔들리는 시장이 될 거고, 사실상 뭐 이십구 일 되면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되고요. 삼십일 일은 당연히 휴장이고, 어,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이십오 년 주식시장은 이제 거의, 어, 이십육 일이, 어, 마지막 시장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지수를 좀 살펴보면, 보면은 사천선을 좀 지켜주고 있어요. 사천백 선을, 백 선을 지켜주고 있고, 어, 좀 월봉상에서도 지금 추세가 아직 안 꺾였어요. 힘 좋다는 거죠. 연봉도 지금 최대, 최대, 어, 상황이고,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어, 연봉상에서도 얘는 근데 천을 못 갔어요. 천을 원래 천을 가야 되는데 천을 못 갔습니다. 지금 그래서 최고는 아니에요. 근데 월봉상에서도 아직 힘은 좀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리고 에코가 오늘 뭐 좀 흔들리긴 했나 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에코는 뭐 시초가가 아니라, 어, 올 초에 에코 올 초에 올 초 대비 구백구십사 원, 제가 팔백육십 원에 추매를 한다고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천이백육십사 원에서 지금, 어, 이십칠 퍼센트 정도 오른 상황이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십육 일 날 얘가, 어, 백칠십사 원이 저기거든요. 저기니까 얘가 만약에 천이백육십사 원이라 그냥 가정을 해볼게요. 했을 때 그러면은 천구십 원까지도 뺄 수 있다는 게 나옵니다. 천구십 원. 천구십 원 여기까지네. 제가 볼 땐 여기만 안 깨면은, 어, 어, 아주 좋아요. 여기만 안 깨면. 그리고, 어, 다시 올라올 때 여기 정도 올라오고, 그래서 배당락이 되면 아마 이렇게 뺄 거예요. 빼는데 이렇게 아마 갭하락을 하겠죠. 배당락 하면 무조건 갭하락이 나올 거고요. 갭하락이 나오면 나와서 어디까지 지켜주는지 보면서 아마 흔들기 하면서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자, 외국인이 오늘 또 샀습니다. 개인 거 어떻게 보면 이게 털어 먹은 거죠 이제. 왜냐하면 일단 흔들기 안 하고 현재 상황에서는 이제 에코 같은 경우는 어, 백칠십사 원이 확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세금도 다 어, 면제고 비과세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어, 상당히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얘는, 얘네는 지금 실적도 좋고, 어, 올해 괜찮은데 주가가 아직 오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 내년에, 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종목은 가볍긴 한데, 어, 재료도 그렇고 메리트는, 어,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월봉상에 깔끔한 월봉을 지금 해주고 있고, 저는 여기만 뚫으면 어, 굉장히 큰 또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어, 보기 때문에 어, 배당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전자도 보시면은 어, 힘이 강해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힘이 강하고 월봉상에서도 현재 잘 유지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 전자도 괜찮은 흐름을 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금 오십만 원대 유지해주고 오십팔만 원대 지금 종가가 아주 어, 힘있게 끝날 것 같아요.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또 모르지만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어, 많이 올랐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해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하이닉스 얼마 올랐나 보면은 이백, 어, 이백, 이백삼십팔 퍼센트 대형주가 이렇게, 어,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이백삼십팔 퍼센트니까 굉장히 많이 오르는 거죠. 굉장히 많이 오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시는 거는 저는 비추고, 어쨌든 안 오른 종목들, 안 오른 종목들 위주로다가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현금 확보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계속 좀 해야 된다고 좀 봅니다. 그리고, 어, 스튜디오 드래곤은 그냥 뭐 지금 자리에서도 스튜디오 추천드리고서 좀 올랐거든요. 올라드렸는데 제가 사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많이 떨어지고서 지금 사만 이천 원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는 뭐 떨어질 때 한 여기 정도 떨어지면 이거는 땡큐샬이죠. 땡큐샬이고 얘는 드라마 하나만 터트려도 굉장히 많이 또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일단 종목을, 어, 또 여기서 안 오른 종목 애들 추려보고, 어, 그 다음에 또 일단 제가 볼 때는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 선에는 좋은 종목이 딱히 없을 것 같아. 딱히. 어, 삼십 퍼센트대 물론 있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여기서 추려서 여기서 또 저기를 봐야겠죠. 그리고 꼴찌 두 번째, 아니 제가 세 번째구나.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대 얘네들, 얘네들 다 초 대비했을 땐 다 하락한 애들. 여기서도 어, 종목들 또 찾아보다 보면, 근데 일단 오십 퍼센트 아니 수익이 이렇게 난 종목들은 안 찾고 웬만해서는 어, 그 밑에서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여기서 종목을 또 찾아서 한번 좋은 종목 발굴해서 십이월이니까 어, 일월달 일월 초까지 해갖고 어, 한번 어, 종목을 한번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니다, 한 일월 구일까지는 한번 어, 찾아서 빠르면은 제가 일월 이일날 그때 어, 추천드리고서 일월 이일날 시초에 어, 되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해서 했는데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증시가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이것도 오른다는 그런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분석한 기준으로 해서 기업 분석하고 그렇게 해서 또 좋은 종목을 한번 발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크리스마스죠. 모두들 어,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고요. 자, 눈이 와야 되는데, 아, 눈도 제가 눈 오는 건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애들이 어, 눈 오면은 당연히 있죠. 어, 감성도 있고. 근데 이제 어, 눈이 일단 안 올 것 같아요. 눈이 안 올 것 같아 갖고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안 될 것 같고, 그래도 가족들과 맛있는 것도 드시고, 크리스마스 원래 목요일, 아, 금요일이면 딱 좋은데, 아, 저러라고 왜 목요일이야. 그럼 이, 아, 금요일 날은 또 직장인분들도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에 딱 쉬면 이렇게 툭 쉬면 되는데. 근데 또 보니까 나는 삼십일 일이, 어, 일 일이 여기 쉬는 날이잖아요. 근데 여기도 또 금요일이야. 여기 만약에 연차였으면 이렇게, 이렇게 쉬는데, 어, 새해부터 연차 쓰기가, 어, 좀 눈치 보이고 뭐 그럴 수 있겠지, 직장인보다. 그리고 쉬면은 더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어, 올해도, 어, 모두들 고생하셨고, 제가 또 내년에도 영상도 최대한 더 올릴 수 있도록 하고, 또 좀 연구를 해서 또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을 더 드릴 수 있을지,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어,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 올바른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제가 도움을 드려야 될지, 그런 거를 좀, 어, 도움 드릴 수 있는, 제가 영상은 그렇다고 퀄리티 있게 만들지 못하거든요. 왜냐면 편집이나 어, 이런 부분에서 시간적 여유가 안 됩니다. 엄청나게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고, 제가 그런 쪽까지는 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노편집을 해서 영상을, 어, 올려드리니까 참고하셔서 어, 본인이 가져가실 것만 가져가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그래도 저는 제가 그 급등주라든지 잡주라든지 재무 이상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어, 추천도 안 하고 접근도 안 하고 소개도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웬만해서는 어, 깡통차는, 깡통차거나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단타는 저는 해외 선물로 해서 어, 마이크로 나스닥 한 계약으로만 하기 때문에 국내 어, 주식으로는 단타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바닥권에서 많이 떨어진 종목들, 어, 월봉상에 그런 종목들을 접근을 하기 때문에 어, 좀 직장인분들한테는 좀 올바른 어, 투자하기가 좀 어, 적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올해도 어, 모두들 고생하셨고, 물론 뭐 영상은 한 두 번 정도 어, 더 올리긴 할 건데 어, 백 번은 채워야겠죠. 어, 그렇긴 할 건데 어쨌든 거의 마무리라고 봐요. 올해는 마무리라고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저는 건강이 첫째라고 보거든요. 건강이 올해 어, 건강 쪽에 어, 문제가 좀 나와갖고 어, 깜짝 놀라긴 했는데 어, 올해는 아니지. 올해 아니구나. 어, 추, 계속 추적 관찰하니까 올해는 아니네요. 올해는 아니고 한 몇 년 됐네요. 한 삼 년 됐나? 삼 년 됐는데 어쨌든 건강관리를 계속 어, 꾸준하게 하고 있고 어, 모두들 건강이 첫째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제 거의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은 건강관리 필수라고 하기 때문에 정도 하시고 내년도 어, 무조건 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어, 즐거운 어, 크리스마스 되시고 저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